안녕하십니까. 이주천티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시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세 번째 어, 문명고 역사 지키기 이야기를 어, 세 번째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오늘 타이틀은 문명고 국정 한국사 교과서 투쟁 어, 일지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좀 보도 자료를 보니까 이천십칠 년 이월 구일부터 오월 십육일 사이에 어, 일지에 대해서, 일기에 대해서 어, 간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월, 삼월, 사월, 오월 달 약 넉 달간에 일어났던 문명고 이야기를, 사태를 한번 제가 간단하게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걸 보니까 나라의 교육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교육이 무너지면 liberal democracy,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교육 현장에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킬 수 없다면 나라는 지키기 어렵습니다. 이, 이렇게 나라가 망가지도록 우리나라 정치권이라든가 기성세대들이 뭐 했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큰일 났습니다, 이 나라. 정권 바뀌어도 교육 현장 바로잡지 않으면 이 나라 지킬 수, 체제, 체제를 제대로 지킬 수가 없습니다. 참 큰일 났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야기죠. 이천십칠 년 이월 구일 날 이제 민노총, 민노총의 그 김헌주 경산지부장이 전화를 겁니다. 어디에 전화를 거느냐? 문명고 김태동 교장 선생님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뭔 일이냐? 국정역사 교과서 연구학교 신청에 항의한 전화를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민노총이 뭐 때문에 여기에 개입합니까? 민노총이 역사를 뭘 한다고? 어? 뭘 잘했다고? 교육 현장에 민노총이 개입해서 전화를 해가지고 이래라 저래라 하느냐 말입니다. 어? 그 가서 일이나 하지. 응? 공장에서 일이나 하지 왜 교육 현장에 이래라 저래라 교과서 문제를 터지래요? 민노총이 뭐 잘났다고? 이런 버르장머리가 이게 나라를 망친 거예요. 이걸 오케이 오케이 하니까. 이월 구일날 그런 일이 있었는데 기가 찰 거 아닙니까? 김태동 교장이 기가 차죠. 근데 이월 십사일 그 뒤에, 그 뒤에 이제 그 다음 주죠. 그, 이 김태동 교장 선생님이 운영위원회를 개최하게 됩니다. 국정역사교과서 연구학교 지정을 위한 운영위원회를 개최해서 합법적인 절차로 이제 연구학교 신청안이 자체 내에서 학교 내에서 가결이 된 거죠. 그 경북 교육청에서 이거 운영위원회 개최해가지고 허락을 받으라 하니까 교장이 그 직권으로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절차를 존중해요. 민주적 절차를 존중해서 운영회를 개최해가지고 이런저런 설명을 하니까 운영회에서 반대를 안 하고 하니까 이런저런 토론해가지고 뭐 투표를 하거나 했겠죠. 그래서 연구학교 신청을 가결됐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습니까? 전국에 오천 몇 개나 있는 고등학교가 있었는데, 중고등학교가 있었는데 어쨌습니까? 한 군데만, 문명학교만 이 국정역사교과서 연구학교 신청을 했대요. 이게 나라예요. 예? 이게 나라냐고요. 그래서 이월 십오일 날 이제 그 이 문명고등학교는 정식으로 국정역사교과서 연구학교 신청을 정식으로 했고, 그 다음에 그 다음 날 그게 이제 알려질 거 아닙니까? 이월 십육일 날이죠. 이제 민노총에서 이런 지역단체가 난리가 난 겁니다. 그 민노총 등 지역단체 십여 명이, 응? 어디로 쳐들어왔느냐? 문명고 교장실에 무단, 무단 난입을 해가지고 거칠게 항의를 했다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국정화가, 국정화 교과서를 나오지도 않은 상태죠. 국정화 교과서 나오지도 않은 상태고, 금융정 교과서 읽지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선동, 선동을 당해가지고 가자 해가 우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입씨름 되고 하니까 의의가 없으니까 김태성 교장 선생님이 일일구에 무단침입 신고를 한, 한 거 아닙니까? 그게 이월 십육일자입니다. 그 다음날 이월 십칠일자 이야기입니다. 피켓, 티켓 시위가, 피켓 시위가 있었습니다. 누가? 민노총 전교조 등 외부단체 각 교문 밖에서 피켓 시위가 됐고, 거기 이제 문명고 학부모 학생들이 철이 없이 이제 가세된 거죠. 약 이백오십여 명이 학교 운동장에서 연구학교 철회하라. 이제 시끄럽게 시위를 한 겁니다. 수업 방해한 거 아닙니까? 수업 방해 되죠. 응? 철이 없어, 철이 없어도 보통 철이 없는 게 아니에요. 응? 우리나라에 지금 철없는 사람들, 국민들 많잖아요. 그래서 이월 이십일 날 교육부에서는 문명고 연구학교 지정을 발표하게 됩니다. 교육부는 문명고가 국정역사 교과서를 연구하는 연구학교로 되었다고 정식으로 발표를 한 거죠. 그때 박근혜 대통령이 아직 그 저 청와대에 있을 때 아닙니까? 어. 자, 그래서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날 이월 이십일일입니다. 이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이십사일 동안 한 삼, 사일 동안에 계속 이제 학교 운동장에서 학교 안팎에서 이제 무언 피켓 시위를 하겠죠. 외부단체 학생 학부모들이 시위를 한 겁니다. 문명고 너가 한 당해봐라 이야기입니다. 그 뭐 자기들은 무슨 역사 교과서 역사 내용 잘 몰라요. 학생 학부모들은.
국정역사 교과서가 안 나온 상태인데 뭣도 모르고 그냥 끌려다니는 거예요. 우 하니까. 어? 그리고 이월 이십육일입니다. 더 이제 사태를 크게 만듭니다. 대책위 구성을 알죠? 대책위 구성. 소위 말하는 거. 문명고 한국사 국정교과서 저지 대책위가 결성됩니다. 누가 이런, 이런 걸 주도합니까? 민노총, 전교조, 정의당, 참교육 학부모회 등, 학부모회 등 마흔한 개의 대구 경북 정당 시민단체가 결성을 한 겁니다. 문명고의 한국사 국정교과서 연구학교를 가는 걸 저지를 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삼월 이일자 외부단체가 정문 밖에서 다시 시위를 하는데 삼월 일일은 입학식이죠. 그러니까 이런 그 일부 학부모 학생들이 시위를 하니까 문명 중고등학교 입학식이 취소되는 불상사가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이거 제가 오십, 오십 년대, 육십 년대라면 일부 학부모 학생들 시위를 하면요, 이 경찰을 다 잡아갔습니다. 예, 소란죄로. 참 대한민국이 참 막가는 나라입니다. 예, 막가파식으로 막가는 나라예요. 어, 좋은 세상이에요. 이게 민주주의입니까? 입학식을 취소하도록까지 깽판치는 게 이게, 이게 자유민주주의냐 이런 이야기입니다. 나라 민주주의를 한다고 망하게 생겼어요. 지금 철이 없어도 보통 철이 없는 게 아니죠. 이? 이렇게 하라고 민주주의, 민주주의 교육을 배웠습니까? 잘못돼도 단단히 잘못된 거예요. 미국에 가보세요. 이렇게 하는 게 민주주의냐고 교육시키는가? 영국에 가보시오. 이렇게 해서 대, 이것이 민주주의 교육인가? 입학식 방해하는 것이 어림도 없어요. 단단히 이 나라가 잘못된 거예요. 민주주의 때문에 대한민국은 망하게 생겼습니다. 이제 그날입니다. 삼월 이일자 입학식이 취소가 되는 깽판이 되는 이런 날에 일부 학부모는, 학부모들은 정신을 못 차리고 민변의 지원으로 연구학교 지정 철회 소송을 하게 됩니다. 예. 여기에 민변, 민변이 뭡니까? 민주화를 위한 변호사 모임. 이름 참 그럴듯하지요. 나라를 완전히 깽판 만든 게 이게 민변 아닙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어디 출신? 부산 경남지구의 민변 출신이죠. 저는 그래 알고 있습니다. 민변이 나라를 바로 세우는 변호했습니까? 아니면 나라를 엉터리로 작용시키는데 변호했습니까? 그 여러분들 더 잘 알 거 아닙니까? 응? 좋지 않은 곳에는 항상 민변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나라가 나쁜 쪽으로 가는데 그게 민변이에요. 타이틀이 좋으면 뭐예요?
그래서 대한민국 망친 게 율사들입니다. 판사, 검사, 변호사들이 나라를 완전히 망쳤습니다. 법한 사람들이. 법한 사람들이 머리가 좋은데 좋은 머리로 나라를 망쳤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예. 삼월 십칠일입니다. 지금 대구 지방법원 일 심에서 이제 판결이 나왔는데, 연구학교 지정의 효력 및 후속 절차의 지, 집행을 정지한다는 일 심 판결이 나왔습니다. 대구지방법원. 그건 뭐예요? 박근혜 대통령 이 삼월 달에 벌써 탄핵이 되고, 이거 지금 뭐 선거로 지금 문재인, 문재인 정부가 들어선 나라 아닙니까? 그 판사들이, 판사들이 문재인 정부에 이제 엎드려 열중쉬어 차례해가지고 바싹 엎드리는 거죠. 새 정권 눈치를 보는 거 아닙니까? 어? 판사들이 똑똑하면 뭡니까? 똑똑하면 뭐냐? 공부 잘, 잘하면 뭐합니까? 애국심이 없고, 어? 이래저래 눈치 보는 기회주의자로서 그런 판사들이 지금 우글우글 하지 않습니까? 판사 때문에 나라 망하게 생겼어요. 그 일당 나오면 뭐합니까? 나라를 망치는데 앞잡이 노릇 하는데. 오월 팔일자입니다. 그러고 나서 한 두 달이 흘러갔는데 대구 지방법원의 이심 판결이 나옵니다. 연구학교 지정 처분의 효력 정지 신청에 대한 항고를 기각시켜버렸다 얘기예요. 문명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다시 이제 이거 연구학교 지정 처분 효력 정지 신청을 어, 항의한다 해가지고 항고를 신청했는데 대구지방법원에서는 어? 어림도 없다 해가지고 다시 거절한 거지요. 정권 눈치 봐야죠. 참니까? 정권 눈치를. 문재인 눈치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기들도 먹고 살아야 된다 생각하겠죠. 그 다음 이틀 뒤에입니다. 오월 십일자로 그 연구학교 지정 처분의 효력 정지 신청 재항고 제기 및 본안 소송 소취하 여부 결정을 위한 의견서를 문명고등학교가 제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항고 이심에서 항고 기각을 당하니까 문명고에서 다시 이제 다시 한번 재항고 제기 본안 소송 소취하 여부에 대해서 의견서를 제출했죠. 문명고에서 한 거겠죠. 교장 선생님이 한 거겠죠. 그런데 육 일 뒤에입니다. 오일육. 오일육 군사혁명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오일육. 이천십칠 년 오월 십칠일, 십육일이면 박정희 소장이 오일육 군사혁명이 일으킨 그, 그 날짜 아닙니까? 오일육. 그런데 뭡니까?
이게 국정역사교과서 연구학교 지정 철회를 통보받았습니다. 엿먹어봐라 이런 이야기죠. 예. 그 끝난 거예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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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오늘날 교육 현장입니다. 제가 문명고 일지를 이를 보면서 제가 여기 유튜브 방송하는 게 국민들이 알아야 됩니다. 나라가 완전히 교육 현장에서 망가졌습니다. 이 교육 현장 바로 세우지 않으면요, 대한민국에 어떤 뭐 장사가 나와도 이 나라 바로 세울 수 없습니다. 네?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는 두 가지 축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교육과 언론입니다. 정치인들은 언론의 눈치를 보고 그 교육 현장에서 건전한 시민을 만드느냐, 엉터리 시민을 만드느냐는 건 교육에 달려있지 않습니까? 이 교육 현장이 망가진 시, 시민들이 투표장 가서 누굴 찍겠습니까? 김정은을 찍겠습니까? 누구 올바른 선량을 찍어야 되는데 그 선, 선택할 수 있는 판단력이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이 교육 아닙니까? 교육이 망가졌는데 뭐, 뭐 더 이상 우리나라에 뭐 어떤 희망이 있습니까? 예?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마스크만 끼고 내 살겠다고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나라가 완전히 망, 무너졌어요. 마스크만 사고 내, 내 살겠다고 해요. 헉헉헉헉 할 때가 아니란 말입니다. 이 코로나 정치 이게 무서운 거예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